안녕하세요. 수상명상센터 수심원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 도시화와 과도한 노동으로 인해 정신적 스트레스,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 파괴 문제에 직면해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지속적인 방향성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자연 친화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 지속 가능한 소비를 가능케 하고 자연과의 연결을 통한 정신적 회복 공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떤 자연을 연결할 것인가에 대해 다양한 자연 요소를 탐색했습니다. 그중 숲과 산, 그리고 흙은 도시에서 대부분 인공적으로 만들어 감각의 폭이 제한되며 주로 시각 중심으로 소비되어 깊은 몰입감을 유도하기 어렵다는 한계점을 바탕으로 감각적으로 가장 생생한 자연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이 저희의 주제의 전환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중 물은 고정된 형태 없이 스스로 움직이며 다양한 감각을 제공하고 자연 그대로 완전한 공간으로 기능할 수 있어 자연과 본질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매개체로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인간 내면의 회복을 가능케 할 여러 방법 중 명상은 도시의 속도에서 벗어나 자신과 마주하는 고요한 내면의 공간이라는 점을 중점으로 물과 명상을 겹치는 지점에 자연과 다시 연결되고 내면의 고요함을 회복할 수 있는 진정한 치유의 공간을 재현하려고 합니다. 저희의 타겟은 크게 세 가지로, 먼저 마음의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현대인에게 고요한 몰입 체험 공간을 마련하고, 지구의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 공유와 공감의 공간, 그리고 삶의 질을 위한 생활 방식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일상의 리듬을 되돌아보는 공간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수심명상센터는 현실과 떨어져 있는 듯한 경계 너머의 비워진 공간으로 그 안에서 행해지는 명상은 외부의 연결을 끊고 오로지 나와의 연결을 회복하는 순간, 진짜 나라는 존재가 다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즉, 존재의 본질을 성찰하고 삶의 방향을 다시 묻는 공간으로 나를 회복하고 재정립을 가능케 합니다. 컨셉은 여백이라는 키워드를 통해 무언가를 담기 위해 채워지지 않는 공간을 표현하였습니다. 단순한 공백이 아니라 감각과 감정이 머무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비워 무언가를 하게 하기보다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는 여유를 주며 자극적인 요소보다 감각의 정돈과 집중을 유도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깊은 물처럼 내면을 탐색하는 공간이라는 수심원을 제시하려 합니다. 수심원은 명상은 무언가를 얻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는 과정으로 잡념을 비우면 집중이, 감정을 비우면 평온이, 욕심을 비우면 자유가 채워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수심원은 전체적인 과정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수면층은 자연과 소통할 수 있는 바다 위에 떠있는 구조로 비움을 표현하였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로움을 상징하며 생각을 비우는 첫걸음을 나타내고, 수중층은 감각을 확장할 수 있는 물에 반쯤 잠겨있는 몰입형 명상이 가능하며 감정을 비우고 감각으로 채우는 마음 깊은 곳으로 점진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해층은 감각을 차단하고 내면으로 집중할 수 있는 바다 깊은 곳에 위치하여 무의식의 상태에서 진짜 나를 만나 존재 자체로 채워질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대지는 인천 서구 오류동에 위치한 아라뱃길의 아라빗섬입니다. 대중교통 및 차량 이동이 편리하며 주변의 아라타워, 아라폭포와 연계가 가능하며 현재 활용도가 낮은 편으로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이 가능합니다. 아라빗섬은 서해의 노을이 아름다워 서양빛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명상 공간을 설치가 가능하다는 포인트를 응용할 수 있습니다. 초기 매스 형태는 완전하고 부드러운 형태의 원형을 기반으로 둥근 판을 교차하여 여백을 표현하고 이후 두꺼운 매스감을 얇게 해 틈이 제공하는 여백을 더욱 강조하였으며 물의 특성을 반영한 곡선을 추가하였습니다. 두 개의 원형으로 변형하고 마지막으로 이중 원형은 물 위로 부양하는 개념을 더욱 확장시켜 완성하였습니다. 주요 마감재로는 얇고 유연한 표면에 감각적인 표현이 가능한 마이크로 시멘트와 단단함을 통해 공간에 안정감을 주는 콘크리트, 그리고 자연의 질감으로 공간의 깊이를 표현한 석재, 우아함을 더하는 대리석, 빛을 투과시켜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폴리카보네이트, 마지막으로 투명한 경계의 마감재 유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수면층인 1층은 개방감이 필요한 사람을 위한 공간으로 주요 프로그램은 명상의 시작점으로 마음을 비우고 명상 상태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 공간의 산책로와 명상의 준비 단계이며 세상과 하나가 되는 명상이 가능한 담수 명상 공간이 구성되었습니다. 감각 자극을 조절하고 완전한 차단이 필요한 사람을 위한 공간인 지하층에서는 명상의 중간 단계로 물과 점진적으로 하나가 되는 과정을 체험하는 수중 명상 공간, 심해 한가운데에 떠있는 듯한 고요한 공간의 심해 명상 공간, 마지막으로 모든 프로그램에서 직면한 감정을 모두 내려놓는 무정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 투시도입니다. 입장 후 인포데스크에서 안내를 받고 탈의실로 이동합니다. 로비의 중심 물 정화 시스템과 비움과 채움을 상징하는 조형물입니다. 1층 라운지입니다. 물 정화 시스템을 통해 정제된 깨끗한 물로 티와 음료를 제공하는 바입니다. 명상 전과 후에 티를 마시며 마음을 정리하는 휴식의 라운지입니다. 물 위에 있음을 적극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개방된 통창으로 바다를 감상하며 티를 마실 수 있습니다. 물의 특성과 곡선의 흐름이 어우러져 잔잔한 파동과 유연함을 형상화한 조명입니다. 물의 표면처럼 반사되는 슈퍼미러로 천장을 마감했습니다. 물 위를 걷듯 외곽을 따라 이어진 산책로인 유수명상로는 자연을 바라보며 고요한 자신과 마주하는 공간입니다. 수면층입니다. 수면층에 해당하는 담수 명상 공간입니다. 원형으로 둘러싼 매트에 앉아 수공간과 노을을 바라보며 명상합니다. 물이 채워지고 비워지는 비움과 채움의 수공간입니다.
노을이 지는 풍경을 보며 자연의 흐름 속에서 명상의 순간을 만끽합니다. 지하 1층의 로비입니다. 1층의 탈의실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1층의 명상 공간으로 오게 됩니다. 수중층으로는 점점 내려가는 형식으로 점진적인 몰입을 유도하고 오른쪽은 무정의 공간의 입구입니다. 수공간입니다. 수중층입니다. 수중층에 해당하는 수중 명상 공간입니다. 하늘이 수면 너머로 비치듯 열린 void는 자연과 연결된 명상의 시선을 유도하며 공간에 깊이를 더합니다. 위에서 떨어지는 물줄기는 내면을 씻어내듯 마음을 정화시키고 채움을 표현합니다. 물에 반쯤 잠겨 하늘을 바라보는 이 순간 바닷속을 조망하며 내면에 집중하는 깊은 휴식의 공간입니다. 원형으로 설치된 계단에 앉아 휴식하며 명상할 수 있습니다. 천장에서 떨어지는 폭포로 채움을 강조합니다. 심해층입니다. 심해층으로 1.4m의 깊은 수심에 몸을 맡기고 부유하듯 누워 완전한 어둠과 정적 속에서 오롯이 내면과 깊이 마주하는 명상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 줄기의 유인한 빛으로 어둠을 극대화하고 심해층 분위기를 살립니다. 왼쪽은 수중층에서 심해층으로 이동하는 터널이고 오른쪽은 밖으로 나가는 통로이며 명상 종료 시점입니다. 무정의 공간입니다. 자리에 앉아 천장의 void를 바라보거나 고요하게 생각의 정리를 이룰 수 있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공간을 밝혀주며 중심을 잡아주고 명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공간을 가득 채운 증기로 서로의 시야를 차단하여 고요하고 독립적으로 명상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테라스입니다. 야외에 앉아 티를 마시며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떨어지는 물줄기는 수공간의 확장으로 컨셉감을 강화합니다. 메스의 밤 사진입니다. 메스의 낮 사진입니다. 곡선 아치는 물의 유연한 흐름을 닮은 형태로 구조적 안정성과 공간의 부드러운 연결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투명 난간으로 이루어진 곡선형 계단을 타고 옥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옥상에서는 드넓은 바다를 감상하며 고요한 풍경 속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 수상명상센터 수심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